하고 싶은 거 멈추지 마. 좋아하는 거 멈추지 마. 금속탐지 이야기 유튜버 열정이 감사합니다.
우와, 당이전.
정말 마.
십칠? 응. 좋아? 응. 오케이. 손모, 손모델 나오셨어요, 손모델. 오, 그렇지. 그거 나오면 나오겠다. 때리기 붙었어. 예. 여기까지인가? 그 구멍 있네. 이렇게 막 무너지면 진짜 짜증. 아, 뿌리 밑에 있나 보네.
아, 벽 쪽으로.
뿌리 밑에.
예.
교묘하게 뿌리 밑에다가. 그렇지, 그 소리.
아, 나왔습니다.
아, 나 당이전이다.
나왔습니다.
당이전. 우와, 당이전. 어디 거야? 충? 아, 그, 그렇게. 뭐지? 아, 진이전이다, 진이전.
아, 예.
진이전, 와우! 어, 밑작업 아주 잘해야지. <laughs> 달려가도 가게, 달려도. 예. <laughs> 너무 이쁘게 걷어내는 거 아니야?
걷어주죠.
확.
저 밑에 다 또 걷어야 될 것 같아서.
괜찮아. 걷으면 되지. 뭐. 웬만큼 하면 소리 다 나. 화질이 아주 좋은데, 오늘따라. 좋아! 빨리 찾자!
바로 나와요.
좋아, 빨리 찾자. 나왔네. 알루미늄만 아니면 돼. 금대전화 나오다. 아, 탄피네. 이제, 아, 탄피를 그대로 묻어놨어. 오늘의 두 번째. 어우, 장의전 많아요. 와우. 이 맛이지, 이 맛. <laughs> 편자못 같다. 동그란 게 안 나오면 편자못이야. 예라이. 아, 수치 좋았는데. 에이. 은반지입니다. 은반지. 한 돈. 한 냥이지, 한 냥? <laughs> 한 냥입니다. 엄청 커요, 엄청. 와우.